인벤토리 들어가서 하는 게 좀 귀찮군요. 아, 방금 아이템을 서고 열쇠로 내가 잘못했구나. 뭔가 했네. 자, 저장을 해. 우린 저장이죠. 저 여기. 아이고야. 아하, 무슨 소리실까. 서고가 저 지하죠. 아니 근데 진짜 여기에 뭐 아까 다 했지만 이게 참 이거 참 뭐 여기서 뭐 얻을 만한 정보가 없었나? 오늘 집중을 하기 위해서 저 싹둑이도 내가 잠시 멈춰두겠소 일단. <laughs> 저건 생각 못하고 있었다. <laughs> 저거는 내가 저거 30분을 저거 해놨었어야 됐었는데. 자, 이제 더 이상. 에이, 무슨 소리실까. 진짜 얻을 만한 정보가 없나? 아니면은 일단 귀신 보고 난 뒤에 저 뭐냐 컴퓨터에서 나홀로 숨바꼭질이라는 걸 찾아본 뒤에나 여기 뭐 읽을 만한 게 있다 라면서 뭔가 나오려나? 이게 너무 오래전에 유튜브에서 본 거라서 기억이 참 잘 안 나는구만. 일단 아이템들 같은 경우에는 열쇠는 다 썼고, 그럼 우리 유령이하고 아니 우리 귀여운 곰돌이하고 놀아볼 시간인 건가? <laughs> 놀기 전에 저장 좀 하는 개수 있다. 아, 곰돌아, 곰돌아. 비트라는 우리 곰돌이. 쟤처럼 비트라는 애가 요새 나왔었어야 됐었는데. <laughs> 여기였나?
저처럼 아니, 열쇠가 아니라 비켜. 맞다. <laughs>
見つけた。
쓰겠다. 무서워, 무서워. 쟤는 계단 올라가고 있는 것도 무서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펭귄 주스님. 아, 어머나. 아, 현재 이 괴이증후군 10주년을 맞이하여 이렇게 괴이증후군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사람들 전부 다? 자, 이겁니다. 한자까지 해달라고 하면은 한자까지 써드릴게요. <laughs> 어허! 너 나한테 죽고 싶냐? 야, 너 나한테 죽고 싶냐? 야, 하지마, 이 자식아! 나 은근히
見つけた。
기억은 안 나는데, <laughs> 나 귀신 위치는 기억이 안 나는데, 몸은, <laughs> 이제 자꾸 귀신이 있는 위치로 내가 다가가네? 안녕? 우리 같이 밥이나 먹을래? 너 아까 이걸 먹던데 나는 이걸 좀 먹고 있을게. 이게 옛날이라서 참 그래요. 아까도 얘기했죠. 이게 10년 된 AI라. 무서워. 여기 사람 죽었어요. 여기로 와주세요. 구급대 여러분들 이리로 와주세요. 아, 여기 못 가지? 이거 하지. 일단 아까 귀신이 나왔던 위치로 갑시다. 아니, 여기로 가지 말고 <laughs> 여기로 말이야. 최초로 나온 대로 갑시다. 그곳에 열쇠가 있으니.
자, 서쪽 갑시다. <clears throat> 저는 누구죠? 칼든 테일즈인가? 아, 우리의 귀여운, 예, 곰돌이야. <laughs> 우리의 비트를 알아주는 곰돌이. 비트 곰돌이. <laughs> 안녕하시오. 자, 어디 봅세. 아, 여기가 아니었나? 아, 맞다. 미치지? 그러고 보니까 얘를 상대할 만한, 물건을 다 쓴 것 같은데. 지금 내 기억상, 지금 내가 갈 수 있는 방에 있는 물건들은 내가 다 쓴 것 같은데. 맞나? <laughs> 살짝 내 기억이, 정말 깜짝 놀랐네. 근데 이건 일단 다 봤으니까 넘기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나홀로 술래 잡기라든지 그런 강령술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 어떤 이유에서도 음의 기운을 갖고 있는 귀신을 만나는 것은 그닥 좋은 일이 아니랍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래, 국밥 싸 먹는 게 맞습니다. 예, 그게 더 좋아요.
もういいかい。
근데 이거 방금 한 일본은 뭡니까? 무슨 뜻이에요?
<laughs> 見つけた。
여기 있나? 라는 뜻인가? 여기 있네? 아! 아니, <laughs> 너 미쳤어! 아니, 문으로 들어갔었어야지. 그 옆쪽으로 가면 너 뭐하니, 애야. 아, 이거 참. 이래다 저장해놨죠.
아, 서쪽 방. <laughs> 죽으면 F10이요? 어디 봅세. 여기다 일단 저장을 해놓을게요. 아니야, 아니야. 성냥을 쓰는 게 아니라 저장을 하려고. 그러고 보니까 나홀로 숨바꼭질을 한, 이, 무당의 아들과는 괴담도 있는데, 이야기도 있긴 한데. 갑자기 생각나네. 나홀로 숨바꼭질을 하는데, 하는 사람이 무당의 아들이에요. <laughs> 하필이면 무당의 아들이라서, 귀신이 <laughs> 아주 강한 놈이 붙어갖고 고생을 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그 이야기 풀어보는 것도 한번 해보면 좋겠다. 괴담 이야기 풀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야.
<laughs> 見つけた。
지금 쓸 수 있는 거. <clears throat> 제가 술병을 썼나요, 여러분들? 부엌에 있는 술병을 썼나? 기억이 안 나요, 여러분들. 썼어요. 제가 지금 들어갈 수 있는 방의 모든 물건들을 다 쓴 것 같아요. 솔직히 생각해보면은, 할 수 없이 조금만 기다리는 걸로. <laughs> 아닌걸요? 아닌가? 2층이나 가볼까? 내 실력이, 내 컨트롤이 문제다, 이건. 죽으면 12?
여기 뭔가가 있나 더? 옷주머니에 뭔가 들어있다. 메모인 것 같다. <clears throat> 아까 못 봤던 거라도 봅시다. 전 이걸 보려고 이렇게 한 겁니다. 예, 여러분들. 하루코가 맨날 혹간의 열쇠 가지고 가져갔길래 잠깐 거실에 있는 시계 뒤에 숨겨놓았다. 혹간에는 비싼 항아리가 있는데 깨트리면 곤란하다. 오케이. 열쇠가 어디 있는지 우린 힌트를 얻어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귀신을 만나죠, 여러분. 대체 좀 이걸 <laughs> 언제쯤이야 안 볼까? 벌써 이 귀신한테는 3번을 죽은 거 같은데? 그 모든 게 내 실수로 인한 죽음이었다.
もういいかい。
대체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건 왜 번역을 안 해줘?
<laughs> 見つけた。
아! 아! 너 왜 멈춰? 너 왜 멈춰? 너 왜 그 가운데로 가야지? 너 왜 거기서 멈춰있어? 아, 설마 저거 읽어줘야 되는 거 아니지? 저 헛간 열쇠가 있다 라는 메모를 읽지 않으면은 그걸 얻지 못하지. 맞다, 이게. <laughs> 미리 읽어놓을걸. 미리 읽어놓을걸. 이게 옛날 찌끄로 게임들은 순서를 가장 중시하죠. 지금도 그렇긴 하지만 <laughs> 순서 굉장히 중요시하는데. 헤이! 귀여운 곰돌이, 비트를 하는 곰돌이. 헤이, 이리 온. <laughs> 아, 빨리 좀 와봐.
もういいかい。 <laughs> 見つけた。
뭐가 있을까?
다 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시간을 조금만 기다려보죠. 기다려봅시다. 이 방법까진 쓰진 않으렸죠. 시간을 좀 기다려봅시다. 아, 이런 참. 아, 다 써버리네. 이거 좀 남겨놓을걸. 보통 얼마나 돼야 되지? 시간도 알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나 옛날에. <laughs> 옛날에 시간 기억. 이제 좀 내려가 볼까요, 여러분들? 이게 진짜 안 따돌려지나? 우리 비트하는 예, 보민형씨 좀 얘기를 나눠봅시다. 왜 안 사라지죠? 예? 좀 사라지죠? 어? 저 죽이고 싶은 마음은 잘 알겠어요. 그렇게 칼 들고 그렇게 하는 거 보니 잘 알겠는데 게임 플레이를 위해 좀 지금 잠시 사라져 주시죠. <laughs> 나 정말 왜 이래. 아. 대신 내가 사라지네. <laughs> 내가 사라지는 마술. 아, 진짜 있어야 돼? 아니, 진짜 있어야 되나? 아, 근데 없는데, 난 지금.
제발 사라져주세요, 저기요.
もういいかい。
머리 가이간? 이게 뭔 뜻이지, 진짜. 되게 궁금하네. 자꾸만 얘기하니까.
見つけた。
아니, 진짜 빠른 구간으로 쉽게 한. 우리 친구, 언제쯤이면 사라질래? 얘기해봐. 우리 친구, 빨리 얘기를 해봐. 빨리 얘기를 해봐. 응? 근데 이게 진짜 어려운 건 아닌데, 너무 안 사라지는 건 문제다. <laughs> 아, 언제 사라지세요, 님? 벌써 51분이에요. 헤이, 51분이야! 자, 우리 친구 아이템 뭐 갖고 있어요? 오케이. 우리 친구 의자가 살아있네요. 정말 좋네요. 의자 살아있네? 근데 지금 현 상황이 지금 어떤 상황이지? 아, 그래. 여기에 이걸 아직 안 얻었지? 응. 좋아.
좋아, 지금 첫 대면이에요. 좋아요. 이제 모든 게 다 살아있어. <laughs> 모든 게 다 살아있어, 여러분.
私、鬼ごっこがしたい。
아, 그렇게 나를 보고 싶었어. 잘 알겠어. 근데 나 너 싫어. 진짜 되게 싫어. <laughs> 어, 너 너무 우리 방송을 너무 지루하게 만들고 있어. 그러니까 의자 한번 체어샷 가자. 자, 빠른 진행 가봅시다, 우리. 지금 이거 서고가 아니라, 어? 아, 맞다. 저쪽으로 다시 가야지. 자, 우린 부엌으로 달릴 거야. 이 파일에는 지금 이 저장 데이터에는 아마도 부엌에 그게 살아있을 겁니다. 우리 술병이 아직 보존되어 있을 거예요. 전 그렇게 믿어요. <laughs> 그렇게 믿습니다, 저는.
もういいかい。
야.
<laughs> 見つけた。
술병 좋아하지?
아, 이놈이 여기 또 있다는 걸.
見つけた。
아, 우린 빨리 저 시계에 있는 대로 가. 좋습니다, 우리. 그래요. 그렇죠. 우리한테 살 길이 남아있어요. 그렇죠. <laughs> 우리한테 살 길이 남아있답니다, 여러분. 그래요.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 자, 지하에 있는 헛강의 열쇠인 것 같다. 아, 좋습니다. 지하에 있다네요. 우리 아까 못 열었던 데죠. 빠르게 2로 할걸. 이 세이브로 빠르게 할걸 그랬어. <laughs> 아, 열렸어? 야, 조사. 매우 매우 탐스러운 우리의 항아리. <laughs> 아, 저거다. 누가 뭐래도 저거밖에 없어. 도울 만한 물건이 필요해. 뭔가가 있어. 효자손. 아하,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 전원 케이블. 효자손은 아까 유카 침대에 보면은 열쇠가 있다 했는데 못했죠. 그걸 아마 꺼낼 수 있고, 저 나머지 전기 콘센트는 저거는 컴퓨터일 테고, 일단 먼저 유카방으로 갑시다. 자, 2층 서쪽 방에 열쇠를 얻었다. 좋습니다. 바로 옆이죠. 자, 유카의 오빠가 쓰고 있는 방의 열쇠인 것 같다. 그렇군요. 쓰레기통은 과자 봉지로 가득 찼다. 잡지가 진열돼 있다. 교과서가 있다. 싫어. 음란. 거참네. 야, 접착 테이프 그거 좀 줘봐. 그거 좀 열어봐. 아, 그거 좀 얻고 싶은데. 그것도 굉장히 필요한 물건인데. 저 서쪽으로 갑시다.
이걸로 컴퓨터를 가동할 수 있을 것 같아. 방금 전 사이트가 찾았다. 난로 숨바꼭질을 끝내는 방법. 하나, 컵에 소금물을 넣어 절반은 입에 먹는다. 준비가 되면 인형을 찾는다. 둘, 인형을 찾으면 입안의 소금과 컵에 남아있는 소금물을 뿌린다. 셋, 인형을 향해 내가 이겼다 라고 세 번 외친다. 이걸로 나홀로 숨바꼭질은 끝납니다. 그 다음엔 꼭 인형을 불태우길 바랍니다. 뭐야 이거. 이건 그냥 장난일 뿐이잖아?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건 여기에 적혀있는 것과는 전혀 달라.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고. 하지만 어쩌면 이게 힌트가 될지 몰라. 소금물, 인형을 태운다. 그래. 분명 2층에 난로가 있을 거야. 어떻게든 해서 그 인형을 잡고 2층 난로에 태워버려야 돼. 살아남을 수 있을 거야. 이 집에서 나갈 수 있을지도 몰라.